귀뚜라미 보일러 NCTR 6100 모델 온도조절기 사용 설명서입니다. 먼저 지금 상태에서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전원을 켜면 지금 설정 모드에서 외출이 돼 있죠. 여기서 온돌 온도를 85도로 맞추겠습니다. 그러면 저 위에 85도로 설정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난방을 할 경우에는 외출 다이얼을 현재 온도보다 높게 돌리면 27도로 맞추면 잠시 후에 운전이 됩니다. 운전 LED에 빨간색 불이 점등되면 운전이 된 겁니다. 그게 난방 모드가 이렇게 해결이 된 거고요. 자, 난방에서 이제 보일러를 가동을 중지를 할 경우에는 현재 온도보다 낮게 유지를 하면 보일러가 가동이 중지됩니다. 다음은 예약 모드 설정 방법입니다. 외출 모드에서 예약 모드를 설정하겠습니다. 이 다이얼은 시간 숫자 1시간, 2시간, 3시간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겠습니다. 이 3시간은 3시간 설정을 하면 3시간마다 설정된 시간 동안 보일러가 자동으로 가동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대로 놔두면 안 되고요. 난방 스위치를 예약 모드가 나올 수 있도록 살짝 다이얼을 돌려서 난방 모드로 해놔야 됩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보일러가 가동이 될 겁니다. 자, 보일러가 가동이 됐죠. 이 상태가 예약 모드고요. 처음에 초기에 설정된, 기본적으로 설정된 거는 20분 동안 예약 모드를 설정할 경우 20분 동안 운전이 되고 자동으로 꺼진 후에 다음 3시간 후에 기동이 되어서 20분 동안 운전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약을 취소를 해보겠습니다. 예약을 취소를 하면 난방 모드가 될 것이고 지금 운전되던 보일러가 가동이 중지될 겁니다. 정지가 됐죠.